안녕하세요. 오산 일 인 일 악기 통기타 클래스의 수쌤이에요.
안녕하세요, 고쌤이에요.
제가 입에 선생님, 제가 입에 촥 붙는 주문 하나 알려드릴까요?
촥 붙는 주문이요? 어떤 거죠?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어, 이거 제가 옛날에 좋아했던 만화 주제가에 나오는 가사인데.
맞아요. 오늘 우리 배울 곡이 날아라 슈퍼보드예요.
어, 날아라 슈퍼보드 제가 되게 좋아했는데 그 손오공 나오고 맞죠?
네.
네.
저팔계.
저팔계 사오정.
어, 사오정이 어떤 정체를 가진 동물일까요?
음. 사오정, 아, 옛날에 알았던 거 같... 뭐죠?
물개래요, 물개. 어, 저도 알고 네, 좀 생소했지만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저도.
우리 날아라 슈퍼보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뮤직 스타트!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나쁜짓을 하면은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우리에게 들키지. 밤에도 낮에도 느낄 수 있는 눈과 귀가 있다네. 우리의 손오공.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사랑하며 살면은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평화는 올 거야.
자, 그러면 코드를 한번 알아볼게요. D코드부터.
D코드.
이 번 칸, 삼 번, 일 번 줄, 삼 번 칸, 이 번 줄.
삼각형 또로롱.
A 코드 이 번 칸에 사, 삼, 이.
애벌레 코드 또로롱.
G 코드 이 번 칸에 오 번 줄, 삼 번 칸에 육 번, 일 번 줄.
오육일 또로롱.
와우! 세 개의 코드네요.
되게 쉽네요.
네. 선생님, 주법은 어떤 주법으로 연주할 수 있죠?
네, 주법은 되게 쉬워요. 지난 시간에 배워봤던 슬로우 고고 주법이 나오는데요.
아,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네, 맞아요.
삼 액센트를 넣었던?
제가 한번 또 한번 보여줄까요?
네. 네.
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근데 여기서 보면은 다 슬로우 고고 주법인데 앞에서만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가 나올 때는 십육 비트 주법으로 치는데요.
십육 비트요?
네, 노래 한번 같이 한번 보여줄게요. 시작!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와우, 선생님 되게 멋있어요.
아, 멋있어요?
우!
이제 연주한 거를 우리 친구들이 같이 한번 또 볼 수 있을 거예요.
와, 우리 친구들 십육 비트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요 리듬하고 slow go go 일, 이, 삼, 사, 오.
네. 사, 오, 일, 이, 삼, 사, 오.
Music start!
스타트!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나쁜짓을 하면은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우리에게 들키지. 밤에도 낮에도 느낄 수 있는 눈과 귀가 있다네. 우리의 손오공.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사랑하며 살면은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평화는 올 거야.
구쌤, 기차 타고 어디까지 가보셨어요?
네. 음, 기차 타고 저 어디까지 천안 좀 멀리 못 가봤어요.
어, 그래요?
네, 네.
어, 전 기차 타고 부산까지 가보는 게 소원인데.
아, 부산까지 못 가보셨어요?
네, 못 가봤어요.
음, 저도 한번 같이 가고 싶은데 저는 근데 기차보단 비행기가 좋아요.
아, 그래요? 오늘 배울 곡은요, 기차를 타고예요.
아, 기- 그래서 기차 얘기를 했구나.
네.
네.
오늘 배울 곡의 코드부터 한번 배워볼까요?
네.
G 코드 이 번 칸, 오 번 줄, 삼 번 칸, 육 번, 일 번 줄.
드. 자, 쳐볼게요. 또로롱.
B 마이너 세븐 코드 이 번 칸, 오, 삼, 일.
징검다리 코드죠?
C 코드 일 번 칸에 이 번 줄, 이 번 칸, 사 번 줄, 삼 번 칸, 오 번 줄.
C 코드, 또로롱.
D 코드 이 번 칸에 삼 번, 일 번 줄, 삼 번 칸, 이 번 줄.
삼각형.
A 마이너 코드 일 번 칸에 이 번 줄, 이 번 칸에 사 번, 삼 번 줄.
A 마이너, 또로롱.
코드가 꽤 많이 나오네요.
네, 코드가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곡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주법은 어떤 주법이 어울릴까요?
네. 코드가 어려운데 주법은 또 쉬워요.
아, 궁금해요.
주법은 우리가 좋아하는 바로 칼립소 주법이에요.
칼립소, 칼립소, 칼립. 아, 이 리듬이요? 네.
네, 한번 복습해볼까요?
네.
네, 시작.
Down, down, up, 이, 삼, 사, down, down, up, 이, 삼, 사, down, down, up, 이, 삼, 사, music start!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 보자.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들도 지나고 푸른 산을 지날 땐 산새를 찾고 넓은 바다 지날 땐 물새와 놀고 설레임을 가득 안고 달려가 보자. 새로운 세상이 자꾸자꾸 보인다.
오늘의 포인트 레슨 첫 번째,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리듬이랑 발음이 너무 어려웠죠? 이럴 때는 몸을 가볍게 흔들면서 같이 해볼게요.
네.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와우, 선생님, 와우, 너무 잘하셨어요. 포인트 레슨 두 번째, 코드가 다섯 개 나왔는데요. 코드 연결하는 게 조금 어렵더라도 천천히 연결하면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네.
자, G 코드,
G 코드,
B 마이너 세븐 코드,
B 마이너 세븐,
C 코드,
C 코드,
D 코드,
D 코드,
A 마이너 코드,
A 마이너 코드. 자, 선생님 여기서 보면은 우리 한마디에 A 코드가 하나가 더 나오거든요.
A 코드요.
요거 한 번만 쳐보고 마무리할까요?
좋아요.
네, A 코드 사삼이.
또로롱. 와우, 우리 친구들 이제 실력이 부쩍부쩍 늘을 것 같아요.
네.
포인트 레슨 여기서 끝!
안녕.